나 엄청 많아. 햄김치 덮밥 소스 맛있겠다. 마약 참치 뭐 아주 많아요.
진짜?
두루릉.
제가
아, 냄새 미쳤다. 귀엽기다. 아씨. 방음이 하나도 안 되고 개춥고 시끄럽고 오도방구 소리 계속 들리고 계속 들리고 춥고 그랬어요. 아. 집을 발품을 다녀야 돼요. 사기 당하면 어떡하지? 일단 화장부터 할게요.
Hola, lleva ese billete.
올라. 이?
Gracias.
야자수가 엄청 많고. 너는 어디쯤에 있을까? 진짜 현충원 같다 무슨.
아, 맞아. 근데 되게 넓다. 외대만 보다가 보니까.
아니, 우리가 외대를 다녀서 그래. 원래 이 정도 하지 대학교. 이 어디 앉지? 여기? 주문할까?
응. 여길 것 같은데, 근데?
응. 너무 추워. 응?
뭐야?
맛있어.
요거트 같은 거야?
맛있다. 지금 근데 몇 시인데 사람들이 이렇게 밥을 안 먹어?
한 시 사십칠 분.
안 먹나 이 시간에?
그러니까 원래 점심시간 아닌가? 음.
맛있다. 와, 아니. 와. 이게 이 인분이야? 입안이 장난 아니게 까매지겠구만요. 먹물 맛이 되게 세다.
입이 일부러 춘장리 바른 척해. 어우, 동치미 땡겨.
응.
약간 동치미 국물이랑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 약간 무인데 단무지보다는 동치미 무.
음, 그러니까. 동치미 맛있겠다.
좀 물리기 시작합니다잉. 어쩔 수 없다, 근데 맛있어도.
지금 이게 마지막이겠지?
디저트.
뭐지?
음, 엄청 달다.
저 만나니까 그냥 기념으로 제가 할게요, 하나.
아, 파슈가이. 주연절이라 사람이 진짜 많나 봐.
킨더도 있어. 치킨 스니커즈. 엑스트라 다, 와, 저거 누가 먹어? 으악.
커피 seafood인가?
진짜 내 이, 이건 무슨 맛일까?
민트 진짜 민트 맛이.
웃고 넘겨, 웃고 넘겨.
그거 남겨, 그거.
<laughs> 아, 칠백 몇이면 거기를 할 이유가 왜가 진짜 다른 좋은 데가 많은데.
왜 가? 어.
이럴 때 사용되는 마법의 브금. 라라랄랄랄라 라라랄랄랄라.
어? 휘울지도?
와, 왜 이렇게 낮아? 어, 망했다.
왜?
라라라 라라랄랄라. 추워 보이시는 분. 어, 막국수도 있다.
아, 진짜?
짜장국수, 우동국수.
우와.
아, 여기 면사리 파는 데네.
와.
여기서 아까 방금 저기 들어오는데 아저씨가 나보고 니하오라 그랬어.
이거
중국인인 줄 아셨나봐. 나는 중국인처럼 생기긴 했어. Yes, yes. 여기, 여기, 이거 뭐야? 이거, 어, 여기 신라면 있다. 컵라면, 불닭 떡볶이.
우와. 아, 외국에 납품하는 신라면이구나.
이걸, 맞아. 외국 건 다르잖아. 근데 불닭 떡볶이가 왜 이렇게 생겼지? <laughs> 야, 북한에서 짭으로 만든 것 같은데?
이것도 진짜 나 일 점 사오 유로니까 이천 원 정도 간다.
어, 개 비싼데?
우리 팔백 원이면 살 텐데.
일단 두 개 사. 우리 오늘 한 여기 삼 일째인가 사 일째 아니야?
음.
들어갈 때마다 이러네.
아,
마음을 비우면 될까? 이게 간절한 사람에게만 안 되나?
마음을,
아, 열리든 말든 상관없어.
아, 들어가든 말든.
응.
가가 선사해준 아프리카. <laughs> 아프리카 코리아, 아프리카 코리아. <laughs> 아프리카가 냉대기후로 바뀐 지 됐구나. 난 참 몰랐네. 지금 영화 뭐 하나? 스파이더맨. <laughs> 스페인어 자막으로 가능? 와, 싱도 깐따라고 나와. 깐따. 깐따도. 나 싱 보고 싶은데. 아, 그라시아스. 여기 약간 이마트 바이브입니다요. 랄랄랄랄랄랄라. 여기 뭐, 뭔가 있을 것 같기도? 뭔가 이런 데 있지 않을까? 여기에 간장이 단 하나도 없다는 것은 말도 안 돼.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났다?
오빠가 우리나라 뭐 통으로 요거트 살려면 오천 원, 육천 원은 되는데 이런 것도
네스퀵 요거트 보셨습니까? 이거 아까 얼마였지? 이, 아, 코코넛도 있고 바나나도 있고 이게 근데 일 유로도 안 해요. 일 유로, 이게 영 점 구, 일 유로도 안 하면 천이백 원 정도, 천삼백 원?
이백 원도 안 되는.
이렇게 하는 건데 여덟 개에 천삼백 원이면 핵 이득 아닙니까? 정산 타임 해보겠습니다.
진짜 예쁘다.
하늘은 더럽게 예쁜 오늘 우리는 호구를 당하고 <laughs> 집값만 천팔십오 유로를 썼지. <laughs> 나의 생활비는 이십만 원뿐. <laughs> 이사를 했습니다. 여기는 우 이렇게 쭉쭉 올라오면 우씨 깜짝이야. 헉! 잠깐 잠겼어. 엥.
어떡하지? 설쳤다가 잠겨버려. 어, 나 핸드폰도 없는데. 우선 여기는 들어오자마자 제 방이 있어요. 이렇게 굉장히 좀 큰 방이고요. 제 방은 바깥 방이긴 한데 크고, 여기 옷장, 책상 이렇게 있고, 누르릉. 이 옆방에는 이제 더블 침대가 있는 책, 책상이 없어서 일단 이 방은 비워둘 것 같아요. 비워두고, 근데 view가 진짜 미쳤다리? 여기 바람, 오늘 바람이 진짜 많이 불어서 좋아요. 화장실 좋아요. 이것도 다 집주인 아줌마가 다 새 걸로 바꿔주신다고 했어요. 네. 주, 이게 물도, 물도 아주 압력 잘 나와요. 이거는 비제예요. <laughs> 야옹. 여기는 부엌. 부엌은 무려 인덕션입니다. 에어비앤비에서는 성냥으로 불을 지피셨는데 멜리사뇨 그리고 이렇게 책 이것도 있고 전자레인지도 있고 다 웬만한 거 다 있어요. 오븐, 미니 오븐도 있고. 여기도 바람이 너무 불어서 닫아놨는데 잘 불고, 근데 세탁기가 좀 많이 작지만은 괜찮아요. 다리미도 있고. 와, 내 모든 걸 주고 싶어. 약간 괌 같은 데 온 것 같은데? 오늘 하늘이 왜 저러지? 이 카메라에서는 되게 연하게 나오는데 엄청 저 오렌지 색보다 뭐야? 엄청 빨간데? 내가 싸온 한식들. <laughs> 와, 이거 진짜 한 일 킬로그램 됐겠다.
진짜 이것만 일 킬로그램 집에서.
오히, 어, 오히려 이, 이런 소스를 더 많이 갖고 올걸. 그래도 쌈장 있는 게 개이득이다.
음, 이거 안 파니까.
추베르? 삼겹살이 되게 베이컨 마냥 구워져요. 이걸 잘라야 되는데 주방 가위가 없어서 주방 가위가 없어요. 볼게요.
그래. 그냥 써도 되나? 그냥 쓰면 좀 에바지.
아니, 한번 내가 씻을게요. 몰라, 못 본 거야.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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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쉿. 우리만의 비밀. <laughs> 아니 가위가 없는데 어떡해. 삼겹살을 뭘로 잘라?
너무 안 익어서.
뭐 이렇게, 이렇게 잘라? 이거 어쩔 수가 없. 저희는 처음으로 학교를 갑니다. 어제는 바람이 그렇게 불더니 오늘은 날씨가 좋아요. 나란. 근데 여기 뭔가 서 있는 게 너무 무섭다. 아무렇지 않은 척 패스. 안녕하세요. 오늘이 드디어 짐을 다 풀어야 돼요. 이렇게. <laughs> 진짜 노답이주. 그래서 저는 지금부터 방을 청소해 보겠습니다. 저는 이거를 다 청소하고 다시 켤게요. 전구를 처음으로 달아보겠습니다. 제 방이 어제부터 다시 전구가 <laughs> 없어가지고 저 램프 하나로 지금 연명하고 있었거든요. 너무 무서워요. 여기 불이 하나도 없어서. 그래서 저 전구 한 번도 안 달아봤는데 달아볼게요. 오! 오! Yes! 드디어! 드디어 어 밝아, 밝아졌어. 근데 옆방에도 전구가 없거든요. 옆방도 전구를 달고 씻고 <laughs> 학교 숙제하고 편집해보겠습니다.